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욥기 29장 1절부터 20절입니다. 본문은 욥이 과거 고난을 당하기 전 상황으로 회복하기를 바라면서 지난 시절을 돌이켜보는 내용이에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믿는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의무에 대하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전체가 욥의 독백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번영을 누렸던 그 과거로 돌아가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존경받던 때로 돌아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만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만큼 책임을 다하던 때로 돌아가기를 소망하고 있어요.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또한 앞날에 대한 걱정 없이 낙관하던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하고 있습니다. 욥이 회고하는 내용을 보면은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끝나지 않았음을 발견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하여 받은 바 그 책임을 다했어요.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받은 것을 이웃들에게, 그 주변의 가난한 자들에게 베풀었습니다. 11절부터 17절까지가 바로 그 내용이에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부르짖는 빈민을 도와주고 고아를 건져주고 망하게 된 자를 돕고 과부를 돕고 맹인의 눈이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의 발이 되고 모르는 사람의 송사까지 도와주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욥과 같은 인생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욥과 같이 살기를 소망하고 특별히 자본주의 경제체제인 우리나라의 부유한 자들이 사회 기득권, 사회 지도층이 이렇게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프랑스어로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그러지요. 귀족의 의무라는 뜻인데 사회 지도층이 가진 만큼 가진 책임을 다하고 높은 수준의 도덕적 의무를 다하는 것, 그게 바로 노블레스 오블리주예요. 우리 사회가 정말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회가 조금 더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모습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렇다면 이는 가진 자들에게만 요구할 일이 아닙니다. 사회 지도층의 의무, 노블레스 오블리주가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의무, 크리스챤 오블리주도 있는 거예요.
크리스챤오블리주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내게서 멈추거나 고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흘러가게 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내 주변의 어려운 이들에게 욥처럼 욥이 베풀며 도우며 살았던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 이거 그리스도인의 의무 맞잖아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할 수만 있다면 더 갈급한 갈망으로 갈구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받은 은혜라 하더라도 욕심을 부려서 나 혼자 독차지하겠다고 우리끼리만 내 가정 안에서만 누리겠다고 하는 것은 문제가 됩니다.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말씀처럼 욕심이 내 안에서 죄를 낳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았을 때에 그것이 고여있지 않게 흘려보내야 하는 이유는 주변에 있는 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래서 바로 나를 위한 것입니다. 내가 죄를 낳지 않기 위하여, 나를 위하여 크리스챤 오블리주가 있어야 하는 것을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과연 나에게, 오늘의 나에게 무엇을 맡기시는가? 내가 믿음의 자녀로서 어떤 책임을 감당하기를 원하실까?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욥이 살았던 삶의 방식은 돈이 있어서 부유하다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지요. 마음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겁니다. 가난하고 약한 자들에게 마음을 조금 나눠줄 수 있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